안녕하세요. 저는 2005년 당시 카드 사태 등으로 금융시장이 매우 불안한 상황에서 선진 CB제도 도입을 통한 대한민국 금융생활 선진화를 모티브로 설립된 코리아크레딧뷰로 빅데이터 사업부 문한성 수석 컨설턴트라고 합니다. 저희 회사는 설립 초기부터 데이터 품질 관리에 매우 깊은 관심과 투자를 진행하였으며, 이런 과정에서 한국데이터산업진흥원과는 협력 관계를 아주 오래전부터 가지고 있었습니다. 또한 2011년부터 현재 두 개 특허를 가지고 있는 빅데이터 융합정보 시각화 서비스인 K-아틀라스를 필두로 빅데이터 사업을 진행해 왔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진흥원이 빅데이터 활용에 대한 문턱을 낮추어 관련 접근성을 높이는 데이터 안심구역 사업을 추진한다는 소식을 접하자마자 저희 빅데이터를 데이터 안심구역에 제공하게 되었습니다. 데이터를 활용하고자 하는 이용자들 대부분은 데이터의 효용에 대해서 1차적으로 검증한 후에 구매하려는 니즈가 매우 강한 반면에, 그런데 데이터는 속성상 한번 제공하게 된 이후에는 그 가치가 소멸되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한 이해상충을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에 대해서 데이터 안심구역이 매우 명확하게 해답을 제시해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KCB 데이터를 활용할 수 있는 기회가 늘어나게 되면서 데이터 활용 가치에 대해서 인정해주고 구매까지 이어지는 고객층이 매우 확대되었고, 무엇보다도 대학교 학생들이 데이터를 활용할 수 있는 기회가 늘어나게 되면서 장기적으로 KCB 데이터 활용 가치가 증대되는 효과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데이터에 대한 활용 니즈는 매우 강하지만 당장 구매하기에는 사전 검증이 충분해야 된다거나 경제적 여건이 어려운 대학교 학생, 연구소 연구원, 스타트업 종사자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현재 가명 익명 정보 및 가명정보 결합물에 대한 활용 니즈가 점차 고조되고 있는 상황에서 데이터 산업진흥원이 비금융 분야에서 데이터 결합 전문기관으로 지정되었다는 소식을 최근에 접하게 되었습니다. 데이터 산업진흥원이 비금융 분야뿐만 아니라 금융 분야의 데이터 전문기관으로까지 지정이 되어서 다양한 데이터가 데이터 안심구역에서 활용이 가능해졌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데이터 안심구역 화이팅!